안녕하세요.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코로나라는 괴물은 보이지 않게 우리들의 일상을 뒤흔들고 있네요. 그래도 우리 힘을 내서 서로 도와가며 행복한 시간들을 엮어가면 참 좋겠어요. 오늘은 어른을 위한 피아노 교실 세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2회에 걸쳐 오른손, 왼손 각각 24번까지 연습해 보았는데요. 오늘은 배운 것을 적용하는 시간입니다. 네, 응용곡은 나비야입니다. 나비야 곡은 독일 민요라고 해요. 4분의 4박자로 되어 있고요. 4분음표와 2분음표로만 구성되어 있네요. 나비야, 나비야, 이리 날아오너라. 노랑나비, 흰나비, 춤을 추며 오너라. 봄바람에 꽃잎도 방긋방긋 웃으며 참새도 짹짹짹 노래하며 춤춘다. 네, 이런 곡이죠. 4분음표와 2분음표로 되어 있는데 제가 손뼉으로 한번 쳐볼게요. 4분음표를 편의상 4, 2분음표는 2분이라고 할게요. 4, 4, 2분, 4, 4, 2분, 4, 4, 4, 4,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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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4, 2분, 4, 4, 2분, 4, 4, 2분, 4, 4, 4, 4, 4, 4, 2분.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리는 왼손은 열쇠 구멍 있는데 피아노의 맨 중심이죠. 가운다, 이 도, 이게 낮은 도예요. 왼손 칠 때 이거 치셨죠? 도, 레, 미, 파, 솔. 네, 근데 나비야 지금 이 노래는 오른손. 도레도레 쳤던 그 오른손이요. 맨 처음에 가르쳐 주셨던 거 도, 레, 미, 파, 솔, 파, 미, 레, 도. 네, 거기서 솔, 미, 미 치시는 거예요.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솔, 미, 미, 이, 파, 레, 레, 에, 도, 레, 미, 파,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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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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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레, 레, 도, 미, 솔, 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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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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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파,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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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솔, 솔, 미, 미, 파, 레, 레, 도, 미, 솔, 솔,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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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네, 이렇게 뜨는 건데요. 오른손 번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번호는 다 아시죠? 1, 2, 3, 4, 5번. 5, 3, 3, 4, 2, 1. 5, 3, 3, 4, 2, 2, 1, 2, 3, 4, 5, 5, 5, 5, 3, 3, 3, 4, 2, 2, 1, 3, 5, 5, 3, 3, 3, 2, 2, 2, 2, 2, 3, 4, 3, 3, 3, 3, 3, 4, 5, 5, 3, 3, 4, 2, 2, 2, 1, 3, 5, 5, 3, 3, 3. 네. 제가 오른손 멜로디, 왼손 반주로 해보겠습니다. 왼손은 그냥 도솔 미솔 낼게요. 그 다음에 시솔 파솔. 네, 한번 쳐보겠습니다. 네, 오늘 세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나비야 악보 올려놨으니까요. 열심히 해보세요. 잘 하실 수 있겠지요? 감사합니다.